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합니까?
야, 이 비행기가 연착돼가지고 휴게 공간도 없고
홀로 개울에 주저앉아서.
두 시간 넘게 기다려야 버스 타고 베트남 호치민으로 가는 것을 선호하는 입장이기는 하지만 오늘은 비행기로 호치민으로 가기로 했더니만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비행기가 두 시간 정도 delay 되어 출발한다네요. 차라리 그냥 택시와 버스 타고 바벳 목바이 국경으로 가는 것이 역시 나았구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공항이 작으니까 편의 시설이 좀 부족하네. 아이고 시끄러워라. 아이고 다리. 아, 비행기가 한 두 시간 정도 연착돼 가지고 delay 되는 바람에 지금 쉴 데도 없고 공항 밖에서 그냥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데, 호치민까지는 비행기로 한 1시간이면 가기는 가는데 또 호치민 공항이 또 입출국 수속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다 보니까 버스를 타고 갈까 싶었는데, 아, 여기서 또 목바이까지 가는 택시 시간도 좀 그렇고 해가지고 이번에는 또 비행기로 한번 가보게 되네요. 비행기로 가는데 하필이면 또 오늘 비행기가 delay 돼가지고 이럴 줄 알았으면 차라리 택시 타고 가는 건데. 와, 이제 우기도 끝이 난 것 같고 날씨가 좀 더워지는 것 같네요. 그렇게 많이 덥지는 않은데 이제 비가 안 오니까 햇볕이 조금 강한 느낌입니다. 이제 최근에 시아누크빌에 방문하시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은 어떤 생활 바카라나 생활 홀덤 쪽으로 해보고 쉬겠다고 방문하시는 분들도 좀 보이시는 것 같은데, 장기적으로 생바나 생활 홀덤을 하신다면은 성공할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지는 것 같네요. 요즘은 또 홀덤이라는 게임도 뭐 한국에서 방문하시는 분들은 저마다 한국에서 홀덤 팝에서 좀 실력을 좀 많이 쌓으셔 가지고 방문하시는데, 어, 홀덤이라는 것도 사람과 사람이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실력이 있으면은 이길 수 있다, 어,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이제 관점을 가지신 분들이 많을 것이라 짐작이 됩니다. 이제 실력이 있으면은 이길 확률이 높은 게임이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는데, 그 실력이라는 게 요즘은 이제 그 실력이라는 게 개인들마다 큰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다들 이제 경험도 많고 저마다 자기 자신이 일정 수준의 레벨에 올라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일정 수준의 레벨에 올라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 간혹 뭐 한두 사람 정도 어설프게 덤벼드는 사람이 있기는 하지만은 생활 홀덤을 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누구보다 자기 자신이 잘한다고 생각하는 순간 이제 함정에 빠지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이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보는 홀덤의 관점은 실력이라는 것은 대동소이합니다. 그 한 테이블에 앉아 있는 사람들의 평균 그 레벨이 비슷한데, 따지고 보면은 그날의 이제 운이죠. 운. 패가 엮일 때 내가 이기는 패를 가졌느냐, 내가 이등패를 가졌느냐, 그 차이입니다. 그 차이. 그러니까 꼭 실력이 있다고 해서 이긴다는 보장이 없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냉정하게 이제 평가해 본다면 꾸준하게 이기시는 분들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많은 분은 아니죠. 그 숫자가 한 열 명 중에 한두 사람은 꾸준하게 이기는데, 열 명 중에 뭐 한 여덟, 아홉 분은 다 자기 자신이 홀덤에 있어서는 고수다, 이렇게 자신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만하게 볼 이제 상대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게 해외 카지노의 홀덤 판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어쨌든 뭐 생바나 생활 홀덤이나 이게 쉬운 건 아니니까 하다 보면은 또 종종 돈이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사고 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런 걸 보면은 이 도박이라는 것은 안 하는 게 가장 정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돈도 남고 또 취미로 하시고 싶은 분들이 해야 무리가 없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없는 돈에 이제 도박으로 성공해 보시겠다는 분들도 있는데 정말 로또 복권 당첨되는 것보다 힘들죠. 도박으로 성공한다는 게. 어쩌면은 이제 젊은 시기를 이제 도박이라는 늪에 빠져가지고 시간을 낭비하는 그런 모습이 본인의 모습이 될 수도 있으니까 아주 신중하게 생바나 생활홀덤을 선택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네요. 아, 호치민 가려다가 지금 비행기가 delay 돼가지고 쓸데없는 소리 막 그냥 이런저런 잡생각을 주절거려 보게 되었네요.
아유, 죽겠다. 아유, 죽겠다.
이 년 육 개월 이상을 시아누크빌에서 생활을 하면서도 늘 다른 도시로 떠나야겠다는 생각이 지배적이었던지라 결국은 스스로의 타협점을 찾은 것이 십오 일은 시아누크빌에서 생활하고 십오 일은 호치민에서 생활하는 것으로의 결심과 실행이 카지노 도시 시아누크빌 생활에서 오는 정신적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방법으로 모색하게 되었나 봅니다. 솔직히 시아누크빌을 미련 없이 떠나지 못하는 이유는 육십을 달려가는 나이에 해외, 그것도 동남아에서 제가 어디 가서 무엇을 해서 수입을 발생시킬 수 있을지 의문이기에 그저 하루 십 불이라도 수익을 주는 시아누크빌을 완전히 떠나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한가 봅니다.
Thị Tân Sơn Nhất, thành phố Hồ Chí Minh. Giờ địa phương bây giờ là mười lăm giờ năm mươi phút.
타일랜드 커피숍 건너편에서 타네. 호치민 공항에서 출발하는 시내버스 백오십이 번의 정류소가 있는 지점에 호치민의 새로운 집을 임대하면서 이동 동선을 최소화시켜 보기는 했는데 일군 최중심가이다 보니 이번에는 호치민의 집을 최중심가에 한번 얻어봤는데 지금 새벽 한 여섯 시쯤 돼 가는데 주변에 있는 공원에 아, 뱃살을 좀 빼러 나가 봅니다. 시아누크빌에 있을 때 최근에 운동을 못 해가지고 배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 골목 맞은편이 이제 벤탄 시장이고 까라벨 호텔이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근처에 있고 사이공 호텔, 하얏트 호텔 그 주변입니다. 저 길 건너 쪽이 공원인 것 같은데 저기 가서 이제 한 시간 정도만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공원에 이제 운동하다 보니까 여기가 뉴월드 사이공 호텔인데 입구에서 이 왼쪽 편 끝자락에 전자 카지노 게임장 안에 있습니다. 이제 전자 바카라, 전자 룰렛, 딜러 없이 이제 기계로만 하는 그런 좀 위험한 카지노가 있기는 합니다. 여기도 시아누크빌에 비하면은 이런 데는 완전히 불공정한 그런 카지노가 되겠죠. 호치민은 이제 딜러가 나누어지는 카지노 게임은 설립 허가 자체가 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소액 유저들 같은 경우에는 캄보디아 시아누크빌만큼 자유스러운 카지노가 지구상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추측으로는 그냥 소액으로 즐기기에는 캄보디아 시아누크빌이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제가 카지노 <laughs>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그런 풍월에 의하면은 미니멈 베팅이나 이런 걸 고려해 보면은 그런 결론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마카오나 라스베가스 이런 데는 이제 금액이 많이 좀 필요한 것 같고, 시아누크빌은 뭐 한 십 불 정도만 해도 그냥 즐기기에는 딱 좋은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호치민 같은 경우에 전자바카라인 경우에도 미니멈이 최소 십오 불에서 이십 불, 상당히 높은 편이죠. 한 달 전부터 몇 차례 캄보디아, 베트남을 오가며 지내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을 한동안 올리지 못하고 있기에 오늘은 애써 그냥 한 편 만들어 올려보게 되었네요. 별 내용 없고 살아가는 관점이 다른 이의 영상 보아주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합니까?
감사합니다.
홀로 이 개울에 주저앉아서.
좋은 시간 되세요.